성욕은 인간의 원초적 본능이며 욕구이지만 상대적으로 남자와 여자는 분명한 차이를 보입니다. 또한 우리 사회는 성을 금기시 여기고 남자의 성욕을 무시, 멸시, 심지어 웃음거리로 삼을 때도 있습니다. 반면에 각종 매체에서 전파되는 남자의 성욕과 관련된 각종 사건 사고는 여성들에게 언제 피해자가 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과 성실하게 살아가는 대다수 남성들의 성욕마저 더럽고 추악한 것으로 비치게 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여성들 입장에서는 남자의 성욕이 여자들보다 강하다는 것 정도만 알 뿐 구체적인 실상은 잘 알지 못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남자의 연애 심리의 근간이 되는 성욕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남자의 심리를 이해하시는데 분명 도움이 될 것입니다. 남자의 성욕이 강한 것은 알겠는데 여자보다 얼마나 강하고 어떻게 변해가는지를 잘 모르는 여성들이 많습니다. 물론 남자 사이에도 개별적인 성향, 나이, 건강 상태, 심리 상태, 상황, 기능 고장 등등에 따라 다르지만 그나마 일반적인 형태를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 당신에게 정말 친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당신보다 체격도 건장하고 힘도 세며 에너지도 넘치고 특히 밥 먹는 것을 최고의 행복으로 생각합니다. 같이 밥을 먹을 때면 당신이 밥 한 공기를 먹을 때 그 친구는 두 공기, 세 공기 이상을 먹습니다. 그리고 같이 밥을 먹고 놀다 보면 당신이 느끼기에는 좀 전에 밥을 먹어서 배가 하나도 고프지 않은데 그 친구는 밥을 2배, 3배 이상 먹었음에도 또 배가 고프다고 배에서 꼬르륵 소리를 내며 밥 먹으러 가자고 합니다. 당신의 입장에서 그 친구는 밥 먹는 거밖에 모르는 것 같고 그 친구의 먹성에 따라 배가 고프지도 않은데 식탁에 앉다 보니 먹는 둥 마는 둥 할 때도 있으며 어떤 때는 숟가락을 내려놓고 가만히 앉아서 그 친구가 밥 먹는 것을 지켜만 볼 때도 있습니다. 심지어 그 친구의 권유로 억지로 먹다 보니 배가 부르다 못해 아플 때도 있습니다. 그 친구 입장에서는 당신이 이렇게 맛있는 밥을 왜 그렇게 안 먹으려 들거나 적게 먹으려 드는지 이해가 잘 안 가고 밥 먹는 즐거움을 잘 모르는 것 같아서 갑갑하게 느껴집니다. 또한 먹는 둥 마는 둥 깨작거리고 있는 당신의 모습에 밥맛이 사라질 때도 있고 심지어 같이 식사를 하는 것인데 숟가락을 내려놓고 멀뚱멀뚱 가만히 앉아만 있을 때도 있어서 나만 열심히 밥을 먹는 것 같아 자괴감이 들기도 하고 서글플 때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나이가 들수록 신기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당신도 밥이 자꾸 먹고 싶어지고 어느 시점에는 그 친구보다 약간이지만 더 먹게 되기도 합니다. 이제야 밥 먹는 즐거움을 슬슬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늘 밥을 먼저 먹자고 조르던 그 친구가 이제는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예전 같지 않게 건장하지도 않고 힘도 세지 않으며 에너지도 줄어들었고 밥도 당신보다 적게 먹을 때조차 있고 당신이 밥 먹자고 해야 먹거나 심지어 당신과 밥 먹는 것을 슬슬 피하는 김새를 보이기까지 합니다. 이제는 오히려 당신이 그 친구의 밥맛을 돋우게 할 방법을 궁리하게 되고 한편으로는 더 젊었을 때는 왜 밥 먹는 즐거움을 몰랐을까라는 안타까움, 항상 먼저 밥 먹자고 조르던 그 친구가 이제는 시들한 것에 대한 서운함, 이제는 당신이 먼저 밥 먹자고 해야 할 지경이라서 자존심 상함 등등 여러가지 감정과 생각이 혼합된 상태가 됩니다. 그 친구 입장에서는 육체적으로 최전성기 때는 그렇게 같이 먹자고 해도 시들하더니 나이 들고 힘 빠질 때쯤 돼서 밥을 많이 먹을 필요도 없고 잘 안 넘어가는 시기가 되어서 예전과는 정반대로 적극적으로 밥 먹자고 하는 당신이 이제야 밥 먹는 즐거움을 아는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자신이 육체적으로 최전성기였다면 아무렇지도 않게 즐겁게 같이 밥을 먹을 텐데 이제는 본인의 몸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어떤 때는 밥을 먹으려면 숟가락을 들어야 하는데 숟가락조차 잘 안 들어질 정도로 밥이 잘 안 넘어갑니다. 말 그대로 몸과 마음이 예전 같지 않을 때가 많고 설령 마음은 굴뚝 같아도 몸이 안 따라주는 상황까지 생깁니다. 그러다 보니 자신감도 줄어들고 자신감이 줄어들다 보니 더 밥이 안 넘어가는 악순환이 발생합니다. 이렇듯 남녀 사이에는 성욕에 대한 생각의 차이, 입장의 차이가 분명히 있으며 그것은 나쁜 사람이어서도 아니고 성실하지 않아서도 아니며 상대방을 존중하지 않아서도 아닙니다. 얼핏 보면 대립되는 상황으로 보이지만 다른 관점에서 보면 서로 보완하는 상태입니다. 그것은 마치 창과 방패처럼 자동차의 엑셀과 브레이크처럼 한쪽이 강성할 때는 다른 쪽이 브레이크 역할을 해서 균형을 맞추고 한쪽이 약해지기 시작할 때는 브레이크 역할을 하던 다른 쪽이 엑셀의 역할을 하기 시작하면서 균형을 맞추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이성이기 때문에 서로 다르며 다르기 때문에 서로를 보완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늘에 뜨는 태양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저물기 마련이고 그 대신 달이 뜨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며 그것을 아쉬워할지언정 서운해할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성욕에 대한 각종 매체에서 소개되는 인터뷰를 살펴보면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꼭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할 수 있을 때만 해둬라입니다. 사람은 죽을 때까지 성욕을 느끼며 살아가고 다양한 형태로 그것을 해소하며 살아갑니다. 따라서 젊다고 해서 언제까지나 젊을 것이라는 자만심으로 뒤로 미루실 필요도 없고 나이가 좀 있다고 해서 자신감을 잃고 포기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성욕을 서로 존중하며 매너를 지키고 건강을 해치지 않는 적정 수준에서 즐긴다면 분명 인생을 즐겁고 행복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남녀가 서로를 좀 더 이해하고 사랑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행복한 연애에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